안녕하세요. 오이핑크입니다. 오늘은 그거 업그레이드 영상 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이 2인데요. 그래가지고 그 전에 계속 반죽을 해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됐어요. 이라 후에 계속 반죽을 했더니 이거 다 분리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다시 업그레이드 시켜볼까 하는데요. 이렇게 물이 색이 바뀌었어요. 물 보이시나요? 근데 물이 하얗게 보일 것 같아요. 이게 물이 하얘졌거든요. 액티 때문에 그런가? 어쨌든 액티를 넣어주도록 할게요. 액티를 잠깐만. 숟가락이 작은 숟가락, 숟가가 아니라 숟가. 너무 작죠? 오, 요 정도만 할게요. 한번 숟가락으로 팔이 아파. 아니다. 손으로 해야 되겠다. 팔이 아파. 굳을 것 같은데 괜찮겠죠? 잠깐만요. 아까 전에 아이슬라임 그거 했었는데 여기만 굳어있네. 녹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것 때문에 굳었는데요? 좀 굳었지 않나요? 한번 계속 해볼게요. 점점 굳는다. 근데 너무 좀 그런데? 책상에서 만지면 일단 준비해보도록 하죠. 또 영상을 끄고 비벼줘야 될 것 같거든요. 일단은 액티를 또 너무 많다, 너무 많아. 어떡해. 너무 굳을 것 같은데. 아니다. 물 넣으면 되지. 어? 알갱이가 점점 생기고 있어요. 오. 손이 안 굳어지는 게.
어때요? 양 살짝 굳은 것 같죠? 팔 아파. 한 시간도 안 했긴 하지만 너무 힘들어요. 쉬고 싶다. 그러면 좀 이따 사마에서 와요. 힘들어. 내가 왜 이 영상 처음에 느낌도 좀 좋긴 했는데 너무 딱딱해. 아, 내가 왜 물을 넣었지? 살짝만 넣을걸. 응? 거품이 생겼어요. 그러면 사마에서 봐요. 안녕!